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어, 비제이 유튜버 이슬 비제이입니다. 같이 음악 소통하면서 이야기 나눠보아요. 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저 보이시나요?
그리워하고 또 그리워해. 넌 마치 감옥처럼 미안해 나가 떠버렸나 봐. Cry cry can't you see the music? 불꽃처럼 뜨겁게 you are my boy. Baby can't you see the look in my eyes? 슬픔에 빠진 내 두 눈을 봐. Oh oh 붉은 태양보다 더 뜨겁게 사랑했던 나를 울리지 마. 아, 아, Let's go. Let's dance. Baby, can't you see the look in my eyes? 슬픔에 빠진 내 두 눈을 봐. Oh, oh. 붉은 태양보다 더 뜨겁게 사랑했던 나를 울리지 마. 아, 아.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마라. 돌아온단 네 말 믿지 않아. Oh, oh. 붉은 태양보다 더 뜨겁게 사랑했던 나를. 아, 아. Let's go.
Come on, come on, yo. Come on, come on, yo. Come on, come on, come on.
여러분, 제 방송 어, 오신 분들 항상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정말 정말
P L Y I love. I trust you,
항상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you, you, you.
여러분들 항상 어, 여러분들도 좋은 생각으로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너 많이 좋아했나 봐. 내 발이 왜 떨어지질 않니? 그럼 너는 어떠니? 내가 없다면 괜찮겠니?
감사합니다.
나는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every day.
음악 들리시나요?
매일 난 너만 사랑했어. 나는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지금 이 상황이 너무 두려워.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이대로 가면 나를 못 볼지 몰라. 내 눈을 봐, 눈을 바라봐. 아직 멀었어. 너는 나를 잘 몰라. Boy, 끝이 아니면 내게 달려와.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끝이 아니라면 내게 달려와.
안 들리세요?
Trust, I trust, trust you, you.
제 목소리 들려요?
널 많이 사랑했나 봐.
제 목소리 들리세요, 박수님?
입술이 왜 떨어지지 않니? 그럼 너는 어떠니?
들리시나요?
이젠 날 못 봐도 괜찮겠니?
목소리 안 들려. 안 들린다고요?
나는 love you, love you, love you.
잠깐만요.
Trái tim anh quên mong em bận tâm về chuyện hai chúng ta, cuộc tình mình xem như là cơn gió.
잠깐만요. 음악 좀 끄고. 껐다. 들리시나요? 들려요?
Ok, em đọc phòng cho vào. Hướng này anh mới lập tài khoản mới ấy, cho nên anh chỉ chơi với mọi người. Anh lên cao thủ một trăm sao rồi.
잠깐만요. 뭐야. 잠시만요.
Cái này em thoát ra cho Zalo được. Chờ đi. Chờ anh đi. Em được một máy à? Chờ, chờ. Đọc số phòng.
들리시나요? 아씨. 어. 들려요? 반가워요. 식사하셨나요? 식사하셨어요? 항상 유튜브 방송 어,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순 오빠님. 고맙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저의 팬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순 오빠, 지혜 남자친구 오빠. 감사합니다. 식사하셨어요?
그런데 나 혼자 밖에 없어? 네. 한 명밖에 없어요. 지금 오빠밖에 없어요. 오빠밖에 없습니다. 지금. 왜요? 그래? 네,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뭐 하세요? 뭐 하시나요? 뭐 하세요? 저는 아직 저녁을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들 식사하셨나요? 잠만. 아, 네. 갔다 오세요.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항상, 어, 제 방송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날씨 추우시니까 따뜻하게 입, 입고 다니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다음 주, 다음 주가 이제, 아, 그 다음 주가 이제, 어, 크리스마스네요. 어, 박유님, 어, 유림이 안녕. 지혜 안녕. 안녕. 그래, 나 알아. 너 지혜 니 안 거 안다. 안다, 안다. 오랜만이야. 어, 그래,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 보고 싶다, 크크. 실컷 보세요. 유림씨, 실컷 보시길 바랄게요. 유림씨는 식사하셨나요? 저녁 식사하셨나요? 식사하셨나요? 너 활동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다. 아, 그래? 고맙다, 유림아. 고마워. 지금 밥하고 있느니라. 아, 그래? 밥하고 있구나. 그렇구나. 잘했네. 잘했어. 여러분들 항상, 어, 제 방송 열심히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쭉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몸 건강해. 그래, 알겠어. 건강할게. 유림 고맙다. 고맙다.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맞죠? 하세요. 맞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도 고마워. 하트. 아, 그래. 유림아. 그래. 오케이. 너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유림아. 유림아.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에 뿅뿅뿅. 비제이가, 비제이가 미쳤다, 미쳤어. 아, 여러분들도 항상 저처럼 환하게 밝게 웃으면서 지내세요. 그러면 복이 온답니다. 귀여워. 아, 내가 귀엽다고? 아, 그래, 고맙다. 나 원래 항상 귀여웠어. 유림아. 나 원래 항상 귀여웠다.
어, 주세요.
너라도 이런 모습 보여주니까 넘넘 설레. 귀여운 은혜씨. 아, 그래. 지혜야. 고맙다. 너도 나처럼 열심히 하면 돼. 지혜야. 너도 나처럼 열심히 하면 돼. 열심히 해, 하면 된다. 유림아. 유림아, 너 저녁 먹었니? 저녁 먹었어? 저녁 먹었어? 지혜야, 내가 너 심리상담 해줄까? 남녀관계 심리상담? 좋아요, 댓글 많이 올려줄게. 항상 번창해라. 화이팅. 응, 그래, 내가 너 해줄게. 너 지금 오빠랑 같이 살잖아. 유림아. 그치? 근데 너 남녀관계는, 남녀관계는 서로 좋아하고 사랑해, 사랑하면서 살잖아. 근데 너는 오빠, 오빠랑 사, 살면서 힘든 점이나 좋은 점 많니? 힘든 점이나 좋은 점 많아? 많아요? 많습니까?
힘든 점도 좋은 점 많지. 아, 그래? 힘든 점은 뭐예요? 힘든 점은 뭘까요? 많, 많아요. 아, 많아요? 아, 그러면은 뭐가 제일 힘들어요? 힘든 점은 서로 싸울 때? 그렇죠. 힘든 점은 서로 싸울 때죠. 근데 저도 남편이랑 싸우면 진짜 지긋지긋하고 되게 때로는, 때로는 되게 힘들 점도 많고 때로는 울기도 해요. 그래서 가끔씩 힘들 때나 마음이 아플 때 혼자서 산책을 하거나 혼자서 음악을 들으면 되게 마음이 편안해져요. 유림씨. 그래서 두 번째는 남, 남자와 여자와 둘이 싸울 때, 아, 서로 싸우고 욕할 때, 그쵸. 욕, 욕하면 당연히 기분이 나쁘겠죠. 저도 물론 기분이 나빠요. 아, 베란다에서 담배 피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둘이 싸울 때, 만약에 또 싸우게 되면, 예를 들어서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두 시간, 저, 두 시간, 시간을 정해서, 정해서 둘 중에 한 명이, 둘 중에 한 명이 화해하는 방향으로 해서 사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유리님? 그리고 잘못을 반성하고 각각 자기 말, 자기 탓만 하지 말고 좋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오히려 방법이겠습니다. 서로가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면 다른 사람들까지 피해가 가잖아요. 그래서 한 명이 져줘야지만 오히려 더, 오히려 더 변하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싸우더라도 마음을 가다듬고 하시면 좋은 성과가 보일 거예요. 얘기해도 소용없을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얘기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게임에만 미, 미쳐 살아요. 유유. 아, 저도 공감해요. 저희 남편도 축구 게임을 엄청 많이 좋아해갖고 미쳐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싫어요. 데이트도 안 해주고 혼자 집에서만 처박혀 있고 그래서 너무나 답답해요. 근데 남자들은 원래 그런 거예요.
힘들 때도 있죠, 당연히. 하여간 유림씨, 스마트폰 중독자야, 유유. 줄 답답, 졸 답답. 아, 그러세요? 많이 답답하시군요. 그래도 답답해도 유리님, 그래도 어, 오빠를 좋아한다면 그분을 잠시나마 냅두세요. 냅두는 게 오히려 최선이에요. 저도 냅둬요. 그래, 너는 그거 해라. 나는 이거 하겠다. 이렇게 신경을 제가, 신경을 제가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유림 씨도 너무 상대방을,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그냥. 마음을 놓, 놓으세요, 그냥. 차라리. 그런 게 속이 편해요. 난 요즘 냅두다 못해. 완전 무관심. 아, 그래요? 왜 무관심할까요? 왜 무관심해요?
이 개쩐다 새끼.
근데 인간들, 인간들은 원래 혼자이잖아요. 근데 결혼을 하면 가정을 꾸린다고 하니까, 꾸린다고 해도 결국은 혼자, 혼자인가 보죠. 그래서 한자로 표현한다면, 아, 게임에 미쳐갖고, <laughs> 아, 게임에 미쳤어요. 오빠가. 아, 이젠 그 포기 상태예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도, 아, 그냥 편하게? 그래요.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하세요. 유리님. 냅둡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면은, 아무리 어떤 상태에 가깝다고 해도, 나태하거, 나태하거나 고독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고독을 하다고 생각한 이유는 세상과 달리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독은 세상에 홀로 떨어진 것을 말하고 외로움은 홀로 되어 쓸쓸한 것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림 씨도 아무리 힘들어도 그리고 역경이 닥쳐와도 그래도 마음을 충분히 편안하게 가지시면 좋은 생각을 많이 가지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힘들거나 속상한 거나 아니면 부부랑 싸울 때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어, 유튜브 댓글에다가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창에다가 어, 이야기를 해주시면 제가 빨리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유림씨? 저도 많이 외롭고 고통스럽답니다. 그래서 자살충도 많이 느껴요. 고마워요. 은혜님도 우리 이슬님도 좋은 말만 생각하고요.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유림씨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사랑해, 친구야. 너도 너무 고독에 빠지지 말고 잘 될 거야. 화이팅해, 유림아. 화이팅해. 이쁜 사랑하세요, 오빠라. <laughs> 이쁜 사랑하라고요? 그래요. 오래오래 가세요. 유림씨도 오빠도 오래오래 두 분 다 오래 가세요. 화이팅. 그래요. 화이팅. 자, 여러분들도 항상 지금처럼 유림씨가 말하는 것처럼 어, 저한테 저도 많이 겪어봤지만 그래도 아무리 힘들어도 어, 힘들어도 어, 아무리 힘들어도 자기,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말을 상당히 이쁘게 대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또한 어, 대화를 하다 보면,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랑 그 대화를 많이 해, 해요. 그래서 저도 오히려 되게 스트레스 많이 쌓이고 그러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좋은 일이 다가오겠죠. 이제 내년부터는 새로운 이천이십 년이에요. 내년부터는 저도 지금처럼 더 좋은 비제이가 번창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제이 활동 오래오래 해주세요. 항상 응원해드릴게요. 내가 이슬님 응원해주려고 구독 시청했어요. 우리 자주 얘기해요. 그래, 고맙다 친구야. 고마워. 항상 너도 번창하길 바래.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그리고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거나 속상하면은 저한테 전화하거나 이야기하세요. 그럼 제가 상담을 해드릴게, 아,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저한테 궁금한 거 있나요? 여러분? 그리고 언제나 상대방을 말을 할 때 생각해서 이야기를 하시면 되세요. 상대방이 기분이 나쁜지 안 나쁜지, 좋은지 기분이 안 좋은지, 그거를 상황을 파악을 해야지만 그 상대방도 오히려 어, 그 사, 사람을 남편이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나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생각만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힘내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좋은 화목한 가정 되세요. 화이팅. 어, 고마워, 지혜야. 유림아, 고마워. 고맙다, 친구야. 그렇게 말해줘서. 너도 아프지 말고 빨리빨리 완쾌하렴. 이슬아, 지금 나 밖에, 밖에 없다? 뭐라, 무슨 말 하는 거야? 밖에 없다고? 밖에 없다는 거야? 밖에 없다고? 그래도 다른 사람들도 제가 말하는 거 신중하게 귀 잘 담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야, 진심으로 하는 얘기니까 나쁜 이 없다고. 아, 그래? 알겠어, 유림아. 너도 화이팅해. 항상 고맙다, 친구야. 나중에 시간 되면 연락해. 놀러와라. 지금 나뿐이 없다고. 그래, 나도 알아. 너뿐밖에 없다고 나도 안다. 나도 알아. 나도 안다. 그래도 힘들어도 꿋꿋이 힘내. 알겠지? 여자는 여자의 마음은 갈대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너와 나는 갈대니까 어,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우리 할 일만 하면 되는 거야. 남자들은 원래 그래. 아무리 힘들어도 잘 이- 이겨내면 좋은 방법이 올 거야.
화이팅, 건강해. 놀러 갈게. 그래, 알았어. 고맙다. 고마워.
엄마!
너도 우리 집 편하니까 놀러와. 외면만 하지 말고 제발 서로 챙겨주는 친구가 되, 되, 되자꾸나. 그래, 알았다. 시간 나면 남편이랑 같이 갈게. 알겠지? 자, 여러분들, 어, 제가, 어, 친구가 고민이 있어가지고 제가 고민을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항상, 어, 제 유튜브 방송 많이 시청해주시고, 그리고 항상 서로에게 따뜻한 말과, 어, 좋은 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방송하겠습니다.
엄마, 삼겹살 남, 남은 거 있잖아.
지혜야, 지혜야 안녕. 방종할게. 고마워. 안녕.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